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엄청나다. 학교 근처기다.
진짜 수많은 곳을 다녀봤는데 맛집 아닌데 많아요. 광고는 광고인데 맛집 아닌데 많아요. 쇼츠니까 빨리 갈게요. 광고도 장르다. 자, 오늘은 강릉 원조옹심이 맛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강릉은 아니에요. 아산이야, 아산. 자, 들어갈게요.
생감자 옹심이 장칼국수 언덕.
가자.
오, 뭐예요?
생막걸리 무제한. 어우 씨.
<gasps> 와, 영업시간 이렇대요.
오.
엄청나네요.
자, 우리 이야.
와, 정성의 도시. 덜 것이 아닙니다. 생감자 옹심이. 되게, 네.
일단 시킬게요. 그리고 이것도 나온다.
뭐야.
야, 이게 옹심이
생감자로 만든 되게 투명하고 저희가 생감자 옹심이랑 감자전.
맛있겠고. 야, 이거, 이야, 엄청난데?
네.
이게 100% 생감자, 100% 감자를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그러고 매일매일 갈아가지고 하신대요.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엄청나다. 이게 투명해, 되게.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보시면은 이 감자가 생감자가지고.
수백 건의 음식점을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맛집 맞아.
맛집이야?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와, 와, 이거, 오, 이거 찐인데?
와, 감자전도 찐인데? 거기다가 와, 한 잔 막걸리까지.
이거 막걸리.
야, 씨. 다.
이거 그리고 가성비 괜찮아.
응. 오.
가성비 괜찮아.
와.
이거 색깔 봐봐.
수육이 나왔어요. 진심이다. 여기는 음식이 하나하나가 진짜 원 그대로의 맛이다.
이게. 맛있다. 맛집 인정. 이거 맛있다.
인정. 여기 옹심이 칼국수 언덕인데 학교 근처기다.
진짜 수많은 곳을 다녀봤는데 맛집 아닌데 많아요. 광고는 광고인데 맛집 아닌데 많아요.
나쁜 놈이네.
<laughs> 이거 그 강원도 원조 장칼국수의 맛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강원도 원조 장칼국수 맛을 잘 모르긴 하는데 어쨌든 진짜 광고는 여기까지.
사장님이 강원도 여기까지.
아, 얘도 맛있어. 강원도 원조.
원조야, 원조.
아, 예.